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받기보다 하기입니다. 보통 이제 받기보다 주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주기 전에 먼저 나를 하기입니다. 받는다고 하면은 주는 사람이 있겠죠. 그게 뭐 남이든지 사회 또는 정부든지 아니면은 신이든지 이렇게 이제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남이라고 한다면은 뭐 가족, 친구, 친척 또는 지인, 아니면 모르는 사람, 이런 분들이 남이 되겠죠. 받는 것의 대표적인 건 뭘까요? 그 대표적인 것 중에 첫 번째는 아무래도 보호받기가 아닐까요? 보호받기라는 것은 뭐 재난으로부터, 폭력으로부터 또는 사고로부터 보호받기, 이게 이제 보호받기가 되고요. 돌봄받기, 내가 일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먹고 자고 씻고 뭐 치장하고 이동하고 이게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돌봄 받기가 되겠죠. 뭐 음식물을 누가 만들어 줍니다. 음식을. 또는 생필품을 누가 사다 줍니다. 이게 이제 바로 돌봄 받기가 됩니다. 치료 받기. 이것도 받기죠. 내가 아프거나 아니면 병이 있거나 하면은 이제 약을 받습니다. 아니면은 시술을 받습니다. 수술을 받죠. 이걸 이제 치료 받기라고 합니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도움받기. 도움받기라는 것은 뭐 물질이라든지 아니면은 돈을 받기가 되겠죠. 아니면은 영향력의 지원받기, 이게 이제 도움받기가 됩니다. 교육받기, 뭐 학교로부터 또는 학원으로부터 교육을 받기죠. 축복받기. 축복받기는 누구로부터 받을까요? 신으로부터 받습니다. 뭐 신이나 아니면 부처님한테 축복을 받게 되겠죠. 또 있습니다. 관심받기. 관심받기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인정받기 아니면은 위로받기 이런 게 있겠습니다. 인정받기는 내가 누군지를 알아라. 이게 이제 인정받기가 되겠죠. 위로받기는 나 힘들어. 내 힘든 점을 좀 누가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이게 이제 위로받기가 됩니다. 자, 받는 거에는 반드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주는 게 있잖아요. 주는 사람, 뭔가가 있습니다. 주기가 있는 거죠. 이 실체는 뭘까요? 받기의 실체는 다른 말로 하면은요, 그 밑에 감춰져 있는 거는 의존하기입니다. 주는 사람으로부터, 주는 것으로부터 의존하기가 되겠죠. 반면에 주는 건 뭐겠어요? 거꾸로 보면은 의존시키기입니다. 그 실체는요. 그래서 의존하기를 보면은요, 호소를 합니다. 그래서 호소를 하게 되죠. 나 이렇게 힘들어. 이게 뭘까요? 의존을 하겠다는 겁니다. 따지고 보면은. 아니면은요, 기대와 요구를 합니다. 이것도 의존이죠. 이런 말을 하죠. 뭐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이게 이제 이게 해주는 게 당연한 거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요구를 하는 거죠.
부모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아니면 더 나아가서 국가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이게 이제 기대와 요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의존하기를 하면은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자신에 대한 결과는요, 결국은 성장이 아니고 퇴보입니다. 다 남한테 의존을 하잖아요. 그럼 자기는 못해요. 자기는 못하게 되면 자기 능력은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퇴보가 되는 거죠. 의존시키기도요, 주기, 즉 의존시키기도 이게 공짜가 아닙니다. 얻는 게 있으니까 주기를 하는 거거든요. 뭘 얻을까요? 네, 첫 번째가 지지를 얻습니다. 네, 두 번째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죠. 세 번째가 내가 간섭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니까, 내가 돈을 주니까 너 좀 이렇게 해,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다 이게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는요, 네, 이 주기와 받기가 거의 뭐 줄인 사회가 아닐까요? 네, 그 대표적인 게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부모가, 엄마가 아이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너는 아직 어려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내가 돌봄을 주겠다는 거죠. 너는 뭘 못하니까 내가 돌봄을 주겠다. 이거 주기죠. 네? 네. 또는 이런 말도 있죠. 지못미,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이것도 내가 주는데 못 줬다 이런 얘기죠. 결국 줘야 되는데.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기만 낳아주세요. 국가가 키워주겠습니다. 네, 국가가 키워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받기와 주기는요, 네, 각각 의존하기와 의존시키게 됩니다. 반면에 하기는요, 뭐가 될까요? 네, 바로 독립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스스로 하기가 되겠죠. 뭐 어떤 걸 스스로 하느냐, 네, 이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는 거를 보면은요, 결국은 뭐 네 가지입니다. 내 몸만과 일상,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성취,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관계, 그리고 내가 속한 사회와 환경에 대해서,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내 몸맘에 대해서는 내가 기본적으로 하는 것, 먹고 자고 싸고 씻고 뭐 이동하고 등등, 네, 이걸 내 맘대로 하는 거고요. 내 몸 만들기도 내 맘대로 하는 겁니다. 아까 치료 받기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가 하기는 뭘까요? 내가 훈련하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치료 받기가 아니고 훈련하기. 내 성취, 내가 아까 교육받기였는데 교육받기가 아니고 내가 알기 또는 배우기가 되겠죠. 내가 일하기, 해야만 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원해서 일하기, 내가 돌보기, 내가 돈 벌기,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가족 만들기, 내가 친구 만들기, 내가 만드는 겁니다. 내가 동료 만들기, 내가 공동체 만들기. 내 사회 환경도 사회 환경이 나한테 주는 것보다는 내가 내 사회 환경을 이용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용을 하다가 내가 여유가 생기면은 내가 그만큼 한 사람으로서 기여를 하기, 이것도 이제 하기가 됩니다.
이렇게 하기를 하면은요, 어떻게 될까요? 네, 내가 하기를 하면은 내가 능력이 더 생깁니다. 예, 그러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걸 다 하고 나서도 이게 남는 게 생겨요. 즉 다른 말로 하면 여유가 생기죠. 예, 그러면은요, 내가 그 남는 것, 즉 여유 가지고 남이 또 나같이 하기, 네, 그러니까 스스로 하게 하기를 갖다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요, 의존시키기가 아니죠. 네, 내가 지지도 필요 없고 영향력 행사도 필요 없고 간섭도 필요 없습니다. 나한테는. 네, 그냥 저 사람이 스스로 서게, 즉 독립하게 내가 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받는 사람이 또 의존을 하고 거꾸로 퇴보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이건 내 목적이 아니죠. 네, 그래서 그때는 또 주기를 갖다가 줄이거나 아니면 끊기를 하면 됩니다. 내가 줄이거나 끊으면은 조금 매정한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결국은 스스로 서게 만드는 거죠. 지난 하루 동안 내가 주기와 받기를 주로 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나를 하기를 해보세요. 네, 내가 점점 남게 되고요. 그러면은 남한테 의존시키지 않고도 점점 줄 수 있게 됩니다.